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마케팅공사에 근무하는 이홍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제안하는 내용은 대덕특구가 중심이 되어 과학자에 대한 꿈을 키우고 과학자가 스타가 되는 사회를 만드는데 새롭고도 아름다운 디딤돌이 될 세계 최초의 과학자 공원을 만들자는 것입니다. 미래는 꿈꾸는 자의 몫입니다. 오늘의 꿈은 일 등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대전 마케팅공사에 근무하는 이홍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제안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그 과학 발전과 이제 과학자에 대한 존중 이런 걸 불러일으키는 그 새로운 전략으로 그, 어, 새로운 전략으로서 이제 세계 최초의 어떤 과학자 공원 이런 어떤 공원의 개념을 시설을 만들자는 겁니다. 어, 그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과학공원은 있습니다만은 과학자 공원은 없습니다. 이건 어떤 그 세계적으로도 이제 좀 드문 어떤 새로운 시도이기 때문에 이런 시도를 했을 때 어, 대덕특구 내에 이런 시설이 들어선다면은 어, 대덕특구에 대한 어떤 국민들의 새로운 관심도 불, 불러일으킬 수 있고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어, 계기가 된다고 보고 이렇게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그 추진 배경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과학의 핵심은 과학자입니다. 그런데 그 과학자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어, 체계적인 홍보나 상시적인 홍보 노력이 부족합니다. 과학자가 잘 돼야 사실은 어, 과학이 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자에 대한 어떤 홍보랄지 어떤 이런 그, 어, 과학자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그 지원 이런 것들이 좀 더 활성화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대덕특구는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과학자가 많은 지역입니다. 따라서 과학공원을 조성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지역이라고 보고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대덕특구는 과학자 공원을 위한 기본 여건이 어느 정도 조성이 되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대덕 사이언스 길이 있고 과학공원 기념구역이 있습니다. 어, 대덕 사이언스 길은 이미 이제 그 과학자의 어떤 그런 컨셉을 가지고 길을 조성했고, 또 과학공원 기념구역은 현재 엑스포 재창조가 진행되고 있지만 이, 이곳은 이제 그, 어, 대상 지역이 아니고 어떤 과학적 용도로 이렇게 보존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시설을 이용해서, 어, 과학자 공원을 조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런 과학자 공원은 대덕특구 사십 주년 기념사업으로도 명분이 있기 때문에 국비를 유치해서 단계적으로 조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떤 그 포괄적인 계획을 가지고 하나하나씩 조금씩 추진해 나가는 이런 어떤 포괄적이면서도 점진적인 방식으로 어, 이런, 어, 과학자 공원을 조성한다면은 계속 그 국민들의 관심을 끄면서 갖고 나가는, 그래서 완성해 나가는 이런 어떤 성과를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 조성방안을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과학자 공원의 종류의 시설은 세 가지입니다. 뭐냐면, 어, 과학자에 대해서 일반인들이 좀 친근감을 느끼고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시설, 그런 배울 수 있는 시설, 이것이 하나 있고, 과학자와 일반인들이 다 같이, 어, 이용할 수 있는 시설, 그리고 과학자들만을 위한 편의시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시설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내용이, 어, 상당히 포괄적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할 수 없어서 어떤 단계적으로 하자는 이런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각 단계는 한 대략적으로 한 그 오 년, 십 년 정도 보고 있는데요. 뭐 아시겠지만 그 유럽의 대성당 같은 경우는 한 백 년, 이백 년에 걸쳐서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한 십 년, 한 이십 년 걸쳐서 이렇게 계속 갖고 나간다면은, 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그 도입될 시설 말씀드리면은, 어, 과학자 동상입니다. 그래서, 어, 기념구역에 과학자 동상을, 과학자 광장을 만들어서 과학자 동상을 설치하자는 겁니다. 이 보시면 이제 그, 어, 여러 가지 유명한 과학자를 만들, 과학자 동상을 만들 필요가 있고, 또 이제 그 첨단과학관이 있습니다. 첨단과학관. 첨단과학관이 이제 그 대덕 연구단지 과학자들의 성과물을 전시하는 그런, 어, 전시관이 되겠는데, 여 주변에 과학자 동상을 설치한다면 서로 시너지 효과도 있고 볼거리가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어른의, 이게 다윈 동상인데요. 어른의 동상뿐만 아니라 그 어린이 동상도 같이 설치해서 어떤 어린이들한테 친근감을 느끼게 한다면 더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어린이 동상은, 여기 있는 어린이 동상은 다윈의 어린 시절 모습의 동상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이제 그 같이 설치한다면은, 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보고, 어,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덕 사이언스 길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그냥, 어, 사이언스 길이라고만 할 것이 아니고, 어, 과학자 동상을 설치해서 군데군데 볼거리와 포토샵 정도의 그런 어떤 그 포토 스팟 같은 그런, 어, 장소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국적으로 올레길이 많이 있는데, 이런 올레길에도 어떤 테마와 어떤 컨셉을 구해서 만들 필요가 있다. 어, 대전 같은 경우는, 어, 대덕 사이언스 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컨셉을 구해가지고, 어, 과학자 동상을 설치하고, 마찬가지로 이건 이제 갈릴레이 동상인데, 어, 이것도 물론 갈릴레이의 어린 시절의 동상은 아닙니다만은 비슷한 동상을 설치해서 이렇게 그 어른 동상과 어린 시절의 모습 동상 두 개를 같이 설치했을 때 상당한 호기심과, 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학 조형물, 또 과학 유명 모형 건축물 이런 것도 이제 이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설치해 볼 수 있는데, 어, 과학 조형물 같은 경우는 물론 디엔에이 모형이나 이런 것들, 예, 이런 게 있고, 뭐 플라스크 이런 거 어떤 조형물 이런 게 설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토피아리 형태로도 필요하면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과학 유명, 유명 모형 건축물은 미니어처로 만드는 건데, 부천에 뭐 아인스 월드가 있습니다만은 과학 어떤 관련되는 건축물 위주로 이렇게 그 미니어처를 설치하면 효과가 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네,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시간이 다 됐습니다. 마무리를 좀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이언스 패밀리 카페 이런 것도 이제 설치를 할 수 있고요. 이제 과학적 분위기를 연출한 그런 사이언스 패밀리 카페, 그리고 과학자 강연장, 예, 이런 것도 이제 할 수가 있다고 보고요. 그다음 이제 그 물론 이제 어떤 고급 식당도 필수적인 어떤 편의시설입니다. 그래서 대덕에 어떤 중요한 손님들이 오면은 모시고 갈 만한 그런 장소가 없다 그러는데, 이런 그 중요한 야외 공간을 활용한 그런 어떤 레스토랑도 가능하다고 보고요. 또 과학체험, 과학지역 체험관이라 해서 어린이들이 과학기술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을 체험하고 어떤 그 잡월드나 키자니아 같은 형태의 운영이 할 수 있다 봅니다. 그리고 science tech shop도 있고, 이건 이미 나와 있는 제안입니다만은 이런 테크 샵을 설치해서 뭐 빌 게이츠 같은 그런 벤처 기업가들이 사실은 뭐 차고에서 다 그 창업을 했다는데, 그런 garage 창업 또는 뭐 발명의 어떤 산실로도 어 이런 어떤 그 테크 샵을 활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과학 통속 클럽도 이제 해서 과학자 간의 교류를 할 수 있고, 또 과학자들이 그 야외 그 가든 행사를 위해서 어떤 과학자 노블 가든 이런 형태의 시설도 갖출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게스트하우스나 science command center 이런 것들의 어떤 그 시설들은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시설이라서 사실은 삼 단계나 사, 오 단계 정도 될 수 있는 시설인데, 이런 것도 있을 때 세계적인 과학자들이 와서 오면은 그 one site 서비스 같은 그런 어떤 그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이상으로 예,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예. 또 질문 혹시 있으신가요? 네, 저기 질문 있네요. 예, 마이크를 좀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저기 모자 쓰신 분, 예.
아, 아.
네, 마이크 잘 나옵니다. 예. <laughs>
어, 지금 과학자 공원을 만드신다고 했는데요. 정, 지금 조금 의문이 가는 게 이게 공원이 아니라 박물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들 정도로 뭐라고 할까, 공원이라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보시면 일반인, 과학자 공원이라고 말해놓고 이제 일반인도 올 수 있도록 한다고 일반인을 위해서 한, 하시, 말씀을 하신 게 거의 다 동상이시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보자면 과학자 공원인데 과학자하고 일반인한테 고급 레스토랑이 필요한, 필요한가가 정말 의문점이 들거든요. 예. 그리고 국, 국비 유치를 통해서 한다고 했는데 국가가 이런 사업에 이, 이런 공원, 공원 유치에 국비를 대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laughs> 저 지금, 예.
네, 그, 앞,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과학자 공원은 이제 그 어느 정도 기본적인 여건이 갖춰져 있어, 있어가지고 이제 그 동상 이런 설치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자는 건데요. 어떻게 보면은 그 과학자 정원 개념에서 출발해가지고 과학자 공원으로 이렇게 그 범위를, 시설을 넓혀 나가자 이런 어떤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기념구역 주변에 이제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동상이랄지 이런 걸 설치해가면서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어 대덕특구 내에 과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시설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시설들이 사실은 흩어져 있으면 시너지 효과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런 시설들을 뭉쳐서 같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어울리게 했을 때 어, 어린이들이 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과학자에 대한 친근감을 어릴 때부터 배운다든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과학자들도 와가지고 어, 편의시설을 이용하면서 또 일반인들하고 교류도 할 수 있고 어, 강연을 할 수도 있고 해서 또 어, 일반인들하고 과학자들이 서로 가깝게 만나고 교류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시설을 한번 해보자는 그런 제안이 되겠습니다. 국비 부분은 사실은 뭐든지 뭐 모든 것이 돈이 들기 때문에 국비가 아니더라도 어, 뭐 어떤 예산 대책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어, 과학자 공원은 어떻게 보면은 그 대덕특구 사십 주년 기념으로서 어, 과학자에 대한 헌정 개념도 있습니다. 과학자 헌정 어떤 그런 공원 차원으로서 과학자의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뭐 감사를 하고 앞으로의 어떤 그런 역할에 대해서 기대한다. 이런 차원에서 대덕특구 사십 주년 기념사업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시도해볼 수 있는 면도 있다고 봅니다.
네, 답변이 예, 되셨길 바라고요. 예, 발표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시 한번 박수.